이제 바스켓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상단의 버튼을 클릭 후 만든 바스켓에 들어갑니다. 만들어진 바스켓에 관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토리 관리에 들어가면 내가 작성한 스토리를 확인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인출 신청과 펀딩의 사용계획 작성은 인출 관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인출 관리에서 인출 가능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출 가능 금액은 모금액 중 카드사 수수료 2.5%가 제외된 금액입니다. 서포터가 지급 보류를 하는 경우 등 최종 지급 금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후기 예정일과 사용계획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메이커는 모금기간 종료 후 마감 30일 이내에 사용계획 작성 및 인출 신청을 해야 합니다. 30일이 초과되도록 사용계획과 인출 신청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모인 후원금은 결제 취소되며 서포터에게 반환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서포터는 사용계획을 검토하고 최종적으로 지급 보류 여부를 결정하게 되니 꼼꼼하게 사용계획을 작성해주세요. 필요할 경우 사용계획은 추가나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이커는 펀딩 금액의 사용 후 새 소식을 통해 서포터에게 후기를 전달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후기를 올릴 수 있을지 예정일도 함께 작성해주세요. 인출 신청을 위해서 핸드폰 본인 인증 및 본인 명의의 통장 사본을 업로드해야 합니다. 인출하기를 선택하시면 서포터에게 사용계획 알림이 전달됩니다. 서포터는 7일 동안 사용계획을 검토하게 되며 이후 지급 금액이 확정됩니다. 다음으로 바스켓의 후기 관리입니다. 후기는 스토리 옆에 사용계획 및 후기란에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부탁드려요. 후기는 서포터에 대한 예의이며 약속 이행의 표시가 되므로 성실하고 자세하게 작성을 부탁드립니다. 서포터의 사용계획 검토 이후 지급금액이 확정되며 이는 바스켓 명세서 항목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바스켓 명세서. 정산 금액은 차주 목요일 메이커가 본인 인증한 통장의 계좌로 지급됩니다. 정산 금액은 인출 신청 후 7일간 사용계획 검토 후 매주 목요일에 지급하고 있습니다.